자, 이십팔 번 마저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은 x계수, y계수 다르지? 그럼 두 직선은 기울기가 달라. 한 점에서 만날 거란 얘기야, 그지? 그래서 직선 하나가 이렇게 있고 한 놈이 사 엑스 플러스 y 빼기 오는 영. 그냥 대충 그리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 있는 거야. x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은 영. 자, 이렇게 지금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각을 몇 등분을 하는 직선? 이 등분을 하는 직선을 만들겠다는 얘기지, 그지? 요렇게 이 등분. 자, 그러면 각의 이 등분선을 만드는 방법은, 자, 이 등분선 위에 한 점을 x, 누구라고 잡으면, y라고 잡으면 요 점에서 직선까지 또 다른 직선까지 이 두 거리는 어떨 수밖에 없다? 같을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점에서 직선거리, 점에서 직선거리가 같다라고 식을 세우면 이등분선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야, 그지? 그러면 요 두 개 거리부터 먼저 구할게요. 그럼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니까 루트 씌우고 분모는 루트. 자, 일 제곱에 사 제곱이잖아. 일 제곱 더하기 몇 제곱? 사 제곱이 될 거고, 자, 분자는 절대값에다가 x, y 갖다가 대입해도 딱히 바뀌는 게 없으니까 그냥 적으면 됩니다. x 빼기 사 와이 플러스 몇이다? 삼이다 적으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 또 P에서부터 또 다른 직선까지 거리, 거리를 구해야 되겠지. 자, 분모, 분모는 루트 x계수 사 제곱에 y계수 일이지. 그래서 사 제곱 더하기 누가 되고? 일이고, 분자 또 절대값 씌우고 x, y 대입해도 바뀌는 게 없잖아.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y 빼기 오 적어주고 이 두 거리가 어때야 된다? 같아야 된다. 그러면 분모는 루트 십칠, 루트 십칠 똑같잖아. 그러니까 분자 두 개가 어떻다고 생각하면 돼? 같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절대값 x 빼기 사 와이 플러스 몇이랑 삼이랑 같다. 뒤에 거 절대값 분자 사 엑스 플러스 y 빼기 오. 자, 절대값 두 개가 같은 건 두 번 푸는 거지. 정말로 두 개가 어떻다? 같다라고 한번 풀고 적어줄게. 절대값 A랑 절대값 B랑 같다. 그러면 푸는 방법은 A가 플러스 마이너스 B랑 같다. 그래서 두 번 푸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자, 그럼 일 번. 그냥 두 개 어떻다고 두는 거? 같다라고 두는 거. x 빼기 사 와이 플러스 삼이랑 같다. 사 엑스 플러스 y 빼기 누구랑? 오랑. 그러면 뒤로 이항시킬게. 그러면 삼 엑스가 되고, 뒤로 이항시키면 오 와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이항시키면 마팔은 몇이다? 영이다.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거지, 그지? 자, 이제 두 번째.
앞에 거는 내비두고 뒤에 거에 누구 붙여준 거? 마이너스 붙여준 거. 자, 그래서 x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은 뒤에 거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부호가 바뀔 거니까 마사 x 마이너스 y 플러스 오 요렇게 되겠지. 그러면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오 엑스 하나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왼쪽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삼 와이도 하나 나오고, 왼쪽 이항시키면 삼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이는 몇이다? 영이다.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 몇 개 나오는 거야? 두 개. 왜냐면 각의 이등분선 요쪽에도 하나가 존재하겠지, 그지? 그래서 항상 각의 이등분선은 답이 몇 개가 나와야 돼? 두 개가 나와야 돼. 됐지?